아, 어떡해, 어떡해. 아, 딱 낄 각이다.
야, 지금 온 거 실화냐? 머가리 텅텅이?
죄송띠, 죄송띠.
죄송 뛰면 다냐? 연락 어이없네.
교무실 가뿐싸 오졌고.
우씨, 지각한 주제에 입 터는 거 봐라. 뭔데, 니 뭐?
이번에도 역시 오지는 성적을 거두셨는데요. 홍유진 선수 금메달을 획득하셨습니다. 정말 땡작이었는데요.
감사합니다. 저도 금메달까지는 생각지 못했었는데 받게 돼서 정말 모박적입니다. 연습한 만큼 나온 것 같아서 기분이 째집니다.
다음 올림픽에 대한 기대 역시 지리고 있습니다. 어떻게 준비할 예정이십니까?
다시 한번 띵 연기를 보여드려서 국민 여러분들이 롱고 파티를 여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
이런 미래를 만드시겠습니까?